자, 구 번. 구 번도 우리가 강의했던, 너무 많이 강의했던 겁니다. 무슨 말이냐면 이거지. 사역동사나 지각동사의 목적격 보어는 뭘 쓴다? 동사의 원형. 그지? 지각동사는 동사의 원형, 현재 분사 피피. 사역동사는 동사의 원형, 피피. 그랬죠? 이, 근데 이 동사의 원형이 동사의 원형이야, 아니야? 아니라겠지? to가 생략된 무슨 부정사? 원형 부정사란 거야. 이 원형 부정사의 느낌을 아느냐 모르느냐가 되게 중요한 거죠. 됐어요? 음. 자, 봅시다. 어, 이 문장 보니까, 아, 아, 이 문장 내가 잘못 찾구나. 우리가 She had her son do this his homework. She had her son. 자, 그 여자는 시켰습니다. 그녀의 아들이 어떻게 이 숙제를 하도록 했습니다. 이게 주어고 동사고 목적어고 목적격 보어죠. 자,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뭘 썼어요? to를 썼어, 안 썼어? 안 썼지. 됐지? 근데 이게 이제 원래 이건 원형이 to가 생략된 거지. 맞아요? to가 생략된 거죠? 음. 자, 그런데 이게, 이게 수동태가 이제, 이게 능동이 수동태가 되면 이 사라져 있던 to가 어떻게 한다고요? 살아서 나온다겠죠? 이게 그 문장이에요. 자, make가 여기서는 무슨 동사다? 사역동사야. 사역동사인데 지금 뭐가 됐어? 수동태가 됐죠? 그럼 뒤에 명사는 빠져 있고 바로 뭐가 나와? to부정사가 사라져 나와야 되겠지. 이해됐어? 듣고 보니까 쉽죠? 맞을 수 있는 <laughs> 문장이란 말이야. 어, 문장에서 안 보였어요? 그래서 아, 사역동사의 원형.
사역동사 원형 원형이에요.
그래서 그냥, 그냥 stay 갔어요? 아, 잘하셨어. 자, 실수를 해야지 다음에 우리가 할 수 있겠지? Why didn't Patrick go drink? 자, on his birthday. 자, 왜 패트릭이 go drink on his birthday? 생일날 뭐 하지 않았냐? 술 마시러 가지 않았냐? 라는 문장이죠. 자, he was made to stay home. 그가 어떻게 뭐 했다는 거야? 집에 있어야만 됐었거든. 그래서 술 마시러 못 갔거든. 라는 문장이지. 이해됐죠? 왜 to가 와야 되는지 알겠지? 음, 정리해 놓으세요. 경찰 정도에서 나올 수 있는 시험 문장이다.